충격. 트롯 국경은 없다. 김용빈, 한일 트롯 대격돌에서 천년지기로 글로벌 심사위원 전원 기립시킨 전설의 무대. 그 숨겨진 이야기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뉴에라 트로트 TROT 채널의 열혈 트로트 전도사 TROT입니다. 여러분, 최근 우리 모두의 가슴을 뜨겁게 달군 그날의 감동, 아직도 잊히지 않으시죠? 네, 맞습니다. 바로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서 펼쳐진 한일 트롯 대격돌, 그리고 그 중심에 우뚝 선 우리의 자랑스러운 미스터트롯 3진 김용빈 씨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날의 무대가 왜 단순한 예능 경연을 넘어 하나의 역사로 기록되었는지, 전 세계가 그의 이름 세 글자를 외치게 된 숨겨진 비밀은 무엇이었는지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최소 15분, 아니 20분도 모자랄 만큼 흥미진진한 내용들로 가득 채워질 겁니다. 자, 마음의 준비되셨으면 저와 함께 그 감동의 순간으로 다시 한번 떠나볼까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역사였다. 2025년 8월 7일 TV 조선의 스튜디오는 그야말로 올림픽 결승전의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한일 수교 60주년을 기념하는 특별방송 한일 트롯 대격돌. 이 말의 무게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범주를 훨씬 넘어섰습니다. 특히 방송 전부터 팬 커뮤니티와 SNS는 이번엔 무조건 김용빈이 한방 터뜨릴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들썩였죠. 그리고 우리의 김용빈 씨는 그 기대를 현실로 바꿔놓았습니다. 그는 팀코리아의 구인 드림팀, 손비나, 철록담, 춘길, 최재명, 남승민, 추혁진, 박지우, 남궁진 중에서도 단연코 선봉장 역할을 맡았습니다. 모두가 주목하는 첫 라운드 무대, 그는 과연 어떤 전략을 들고 나왔을까요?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그가 선택한 곡은 바로 천년지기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오리지널 편곡 버전이었다는 점이죠. 기존의 정통 트로트 뼈대에 K-팝의 현대적인 리듬을 절묘하게 섞어낸 이 곡은 시작과 동시에 전 세계 심사위원단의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일본 심사위원인 후지사와 씨는 이런 스타일의 트롯은 처음이다. 감정선이 섬세하고 절제된 표현이 일본 정서와도 맞물린다며 극찬과 함께 최고 점수를 선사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선 문화적 공감대가 형성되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단 4분, 세상을 움직이다. 김용빈 씨의 무대가 왜 그토록 큰 반향을 일으켰을까요? 단 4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그는 음악이라는 보편적 언어로 모든 문화권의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달했습니다. 러시아 심사위원단은 한국 전통음악의 정서와 현대적인 퍼포먼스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다고 평했고, 프랑스 심사위원은 그의 무대를 음악적 마스터피스라 칭송했습니다. 심지어 튀르키예 심사위원단에게서는 영혼이 움직였다는 찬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의 무대에 대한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한계를 뛰어넘어 시대와 문화를 아우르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실제 투표 결과에서도 그는 1라운드 개인 최고 점수인 98점을 기록하며 일본 팀을 압도적인 점수 차이로 누르며 모두의 기대를 뛰어넘는 결과로 화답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감동은 무대가 끝난 뒤에 있었습니다. 백스테이지 영상에서 김용빈 씨가 남긴 한마디, 트롯은 국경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노래한 건 단순한 승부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음악으로 연결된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이 진심 어린 말 한마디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일본 팬들조차 감동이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그의 무대를 칭찬하며 국경을 초월한 팬심을 드러냈습니다. 22년차 베테랑의 진심, 그가 영웅이 된 이유. 김용빈 씨가 단지 뛰어난 가창력만으로 사랑받는다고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그의 데뷔 22년 차라는 긴 시간은 그에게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을 선물했습니다. 그는 미스터트롯 3진이라는 영예로운 타이틀에 안주하지 않고 매 무대마다 새로운 해석과 감동을 선사하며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정직한 태도, 음악에 대한 끈기, 그리고 무대에 대한 경외심은 후배들에게는 귀감이 되고 오랜 팬들에게는 흔들리지 않는 신뢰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번 천년지기 무대는 그의 이러한 모든 노력이 응축된 결과물이었습니다. 그의 발성은 더욱 깊어졌고 감정의 흐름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치밀하게 계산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자신의 몸짓과 표정으로 하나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스토리텔러가 된 것입니다. 전문가들의 평가 역시 이를 뒷받침합니다. 대중음악 평론가 이지은 씨는 그를 한국 트로트의 외교관이라고 칭하며 절제된 고음 처리와 스토리텔링 능력까지 갖춘 보기 드문 아티스트라고 극찬했습니다. 김용빈 씨가 진정으로 위대한 것은 자신의 예술성을 통해 트롯이라는 장르의 경계를 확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보수적인 트로트 팬들은 그의 혁신적인 시도에 박수를 보냈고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은 K-트로트의 매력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유튜브 팬 영상 조회수가 방송 직후 48시간 만에 120만 회를 돌파했다는 사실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강력한 문화 브랜드로 성장했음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김용빈, 그리고 K-트롯의 미래. 김용빈 씨의 이번 무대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K-트로트를 어떻게 세계화해야 하는가? 김용빈 씨는 이미 그 해답의 가장 앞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는 음악의 본질과 대중의 정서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으며 이를 혁신적인 방식으로 풀어낼 줄 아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일본 팬들이 김용빈 때문에 트로트를 알게 됐다고 말하는 지금 그의 영향력은 이미 숫자로 환산하기 어려운 감동 그 자체입니다. 이번 대결에서 일본 팀 역시 훌륭한 무대를 선보였지만 결국 김용빈 씨에게 밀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문화적 정서의 차이, 그리고 진심을 전달하는 힘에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트로트는 감정의 언어이고 김용빈 씨는 그 감정을 움직이는 언어의 마술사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진심을 담아 노래했고 그 진심은 국적과 문화를 초월하여 모든 이들에게 감동으로 다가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단순히 노래 경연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문화적 상징과 정서적 교류가 어우러진 명장면, 즉 감동 다큐를 본 것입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로 압축됩니다. 과연 김용빈 씨가 다음 무대에서 보여줄 모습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 메시지를 어떤 시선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그의 다음 행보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문화와 감동, 그리고 연결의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김용빈 씨의 감동적인 무대를 더 많은 분들이 함께 느낄 수 있도록 널리 퍼뜨려주세요. 여러분은 이번 한일전 무대에서 김용빈 씨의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그의 노래에서 어떤 메시지를 느끼셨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나눠주세요. 다음 회차에서는 김용빈 씨의 무대 비하인드 스토리 혹은 또 다른 K트롯 영웅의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